해양플랜트연구소. 안녕하세요. 저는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해양플랜트 에너지연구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기민석입니다. 일, 공부, 육아 셋 다 잘하고 싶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한 그런 평범한 연구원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일하고 있는 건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제가 일하고 있는 해양플랜트 에너지연구본부 건물이고요. 저희 해양플랜트 에너지연구본부는 바다 깊은 곳에 외장되어 있는 석유와 가스를 이제 시추하는 해양플랜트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는 그런 구조물들을 개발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해수면이 이제 낮은 곳에서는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이제 기둥을 이렇게 바닥에 박아서 석유를 채취를 하고요. 가까운 곳을 이제 다 뽑아먹고 나면 점점 깊은 바다로 가게 됩니다. 해양 플랜트의 이제 최종형으로 선박형으로 만들어서 시추하고 정제하고 생산하고 이제 하역까지 하는 컨셉으로 이제 FPSO가 개발된 바 있습니다. 길이가 300m가 넘고 폭이 보통 60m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구조물이고요. 가격이 싸게는 10억 달러에서 30억 달러까지 합니다. 해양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산화탄소 저감이 시대 정신이기도 하고 정부 정책 기조와 잘 맞아떨어져서 이제 많은 연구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해상공항, 인공섬, 이제 인공도시 같은 이제 그 해상에서 이제 새로운 해양 공간을 창출할 미래 기술에 대해서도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제 사무실은 2층에 있고요. 그래도 계단이 높지 않아서 출퇴근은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강수, 기민석. 10년 전 사진임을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무실이 사실 별게 없어요. 네, 의자. 출근하고 나서는 이렇게 꼭 커피 한 잔을 해야 돼서 설거지 한 컵으로 커피를 한 잔 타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군대 네, 저와 같이 연구실을 쓰고 있는 룸메이트인 이강수 박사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일은 그 파랑에 의한 파랑 충격에 의한 뭐 구조물의 파손이나 뭐 안전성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고요. 특히 뭐 최근에는 이런 그 빙충돌, 그러니까 극한 지역에서 그 빙에 의한 구조물의 손상 같은 것들을 평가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취미로 기민석 선임은 야구를 하지만 저는 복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함부로 까불면 안.
그래서 장구를 연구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조팀의 UST 교수님이시고 그리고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복싱 챔피언 이강수 박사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지금 주로 선박 및 해양플랜트 구조 안전성 평가 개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짓고자 하는 해양플랜트 구조물이 얼마나 튼튼한지 설계 중에 좀 평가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이미 지어져서 운영 중인 그 해양플랜트 구조물이 구조적으로 안전한지 튼튼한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사용할 수 있을지 평가하는 그런 기술을 좀 개발하는 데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양 구조물의 한 종류인 그 FPSO의 그 한국형 표준 모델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관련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설계 데이터가 부족해서 이제 많은 가정과 가정을 통해서 연구를 지금 수행하고 계신데요. 5년 내에 좀 표준 모델을 개발해서 그 모든 연구자들에게 이제 공유하고, 공유한 모델을 통해서 이제 연구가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다양한 관련 기술 개발을 요 하나의 모델을 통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식단표를 한번 보고요. 메뉴가 괜찮으면
야채 볶음밥, 로제 파스타, 네, 이런 맛있는 메뉴가 나오기 때문에 오늘 점심은
네, 오늘의 식단입니다. 네.
야채 볶음밥, 로제 파스타, 피클 샐러드, 김치, 그리고 두부 된장국이고요.
점심을 맛있게 먹고 지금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예, 저는 이제 야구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주일에 3번 연구소 직원들과 함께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감독님 한번 인터뷰 해볼까 하는데요. 저희 연구소 KRISO 마린스의 최진 감독님이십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연습 뭐 할까요?
가장 기초적인 외야 펑고 연습.
운동 끝내고 지금 다시 사무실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단순히 이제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도 있지만 승부를 겨루는 이제 리그가 있는데요. 꽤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씻고 나면 확실히 머리가 더 맑아지는 느낌이고 또 그만큼 머리가 또 팽팽 또 잘 돌아갑니다. 단순히 노는 게 아니라는 거. 그럼 제 사무실 거의 다 왔으니 이제 이렇게 땀에 절은 모습 말고
네, 저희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는 대부분의 직원들이 여기 대전 대덕연구단지 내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거제, 고성, 그리고 부산에 센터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 저희 연구소가 1973년도에 설립되었으니까 벌써 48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소는 이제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라는 이름에 걸맞게
선박과 해양플랜트, 해양에너지, 수중로봇, 수중통신, 해양오염 방제 등.
바다에서 활용할 수 있는 모든 기술을 연구하는 연구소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많은 연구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연구소에 이 대전에 그 큰 대형 시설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보유하고 있는 가장 큰 대형 시설 중에 하나인 해양공학 수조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해양공학 수조고요. 하나의 조그만 이제 바다를 똑같이 구현해 놓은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출렁거리는 게 보이실 텐데 저거 파도를 구현한 거고요. 파도뿐만 아니라 바람, 바다 속에 흐르고 있는 조류까지 구현을 해서 해양 장비들의 이제 성능 평가를 여기서 진행하게 됩니다. 사실 배나 이제 해양 플랜트 구조물이 이제 뭐 전화기나 자동차 같이 하나의 제품이 나오면 이제 똑같이 그 설계가 되고 제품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척 한 척 지을 때마다 다 이렇게 시험을 해야 돼요. 지금 실험하고 있는 그 연구 책임자 분을 모셔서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해양플랜트 에너지 연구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김윤호 선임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카이스트 수중터널 모형시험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중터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수상에서는 구조물이 웨이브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수중으로 구조물을 내려서 보다 웨이브의 영향을 적게 받도록 고안된 개념이고요. 새로운 구조물에 대한 성능평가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제 퇴근하려고 합니다. 저와 오늘 하루 일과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조선 해양산업계 종사자 여러분께 그 화이팅 하자는 응원의 말을 전합니다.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연구소 그 유튜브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